네. 안녕하세요. 홀연했던 사나이에서 홍승돌 역할을 맡은 손유동입니다. 네, 부를 얻는 데이에 와주신 관객 여러분, 하루하루 힘겹게 그렇지만 지치지 않고 살아내고 계신 모든 회사원 씨들에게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한순간도 무대를 비울 수 없는 저 승돌이 또한, 그리고 이렇게 함께 인사드리는 과거의 다방 사람들, 또 다른 꿈이자 지표가 되어준 사나이까지 여러분들과 잠시라도 마주하고 싶어서, 이야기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자리에 올라왔습니다. 우리는 어느 한순간도 허투루 살고 있지 않았어요. 모두 매일 매시간 매분 매초를 치열하고 또 뜨겁게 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늘 어떤 벽과 시련, 그리고 후회로 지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모두 수족관 너머의 바다로 나아갈 수 있다고 믿고 하루하루 더 꿈꾸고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부를 얻는 데이 행사인 럭키 드로우를 진행하기 전에 배우 한 분 한 분씩 인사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쪽부터 이렇게 순서로 꽃님이부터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꽃님이 김수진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홀연했던 사나이 공연이 여러분들 마음을 좀 든든히 채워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공연장 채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막내 배우 유성재입니다. <coughs> 여러분, 오늘은 부를 얻는 데이입니다. 여러분, 저희 공연 통해서 많은 복 얻어가시고 많은 부 얻어가시는 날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오늘 하루하루 소중하게 다시는 오지 않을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고, 내일도 모레도 하루하루 특별한 하루 화이팅 할 수 있는 힘 넘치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공연에서 그런 힘 얻어가셨으면 좋겠고, 또 발걸음 하셔서 지칠 때마다 저희도 관객 여러분도 서로 에너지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사나이 역의 배우 박민성입니다. 네, 부를 얻는 데이. 여러분들은 세상에서 가장 큰 부를 얻으셨습니다. 웃으면 복이 오고 건강도 해주고 얼마나 좋습니까? 건강은 돈 주고 요즘은 돈 주고 살 수 있나? 그래도 웃음만큼 좋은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laughs>
<laughs> 그러면 자, 요청이 들어왔는데요. 부를 얻는 데이로 육행시 한번 가요.
육행시?
<laughs> 네.
부!
부를 얻는
부!
자, 시작.
시작. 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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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럽다.
예!
예.
넘어가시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넘어가겠습니다.
네, 아무튼 네, 여러분 뭐 지금 홀연했던 사나이는 여러분의 웃음과 건강을 책임지고 있으니까 언제든 웃음이 고프실 때 그리고 즐거움을 원하실 때 항상 저희를 찾아오시면 저희가 여러분들을 맞이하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그저 차만 파는 다방의 샛별다방 <laughs> 샛별다방 주인을 역을 맡고 있는 한보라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오늘 꽉 자리 채워주셔서 일단 너무너무 감사를 드리고요. 진짜 부도 부인데 다 건강, 네, 모두들 건강하게 이 자리에 앉아 계셔서 너무 좋습니다. 네, 하여튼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다들 다 당첨의 행운을 드리면서 네, 하여튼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만태 역할의 장재웅이라고 합니다. 어려운 시기에 정말 힘든 발걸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역시 무대 위에서는 이 객석을 채운 관객분들의 이게 힘과 에너지는 정말 표현할 수가 없어요. 너무 감사드리고요.
잘 표현해봐요.
그리고 이렇게 야, 그걸 해.
<laughs> 6글자로 잠깐만. 야, 이거 쉽지 않네. <laughs> 네, 또 오늘 날처럼 건강하게만 또 늘 뵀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9월 27일까지 맞나요? 26일인가요?
26일까지입니다.
26일까지 달릴 테니까요. 그때까지 몸 건강하게 또 뵙길 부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예고 드렸던 대로 럭키드로우 세 분씩 돌아가면서 뽑을 건데요. 그러면 만태 삼촌부터 뽑을 건데 선물은 뭐냐면 오늘의 만태 폴라로이드 사진 그리고 MD 풀 세트입니다.
오, MD
네, 세 분씩 뽑아주시면 됩니다.
정말 제 사진이 필요로 하신 분들한테 갔으면 좋겠네요. 이게 선물 같아야 될 텐데 바로 뽑겠습니다.
네.
대학로에만 버리지 말아주세요. <laughs>
자, 이거 어디 이거 읽어야 되죠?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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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네, 이거잖아요.
1층 2열 0 맞아요?
어? 1층
E A B C D E 2열 005번 계십니까?
2.
아, 예, 축하드립니다.
어디 계시죠?
따로 따로.
아, 축하드립니다.
안 버리실 거죠?
따로
<laughs>
좋아하셨어.
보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하나 더 뽑을게요.
네.
좀 섞어서 1층 A열. 아무도 안 좋아해. 1층 A열. A열 어디죠?
아, A열, A열.
A열 007번. 와, 힘내세요.
와!
자, 빠른 진행. 괜찮아.
아, 네. 표정을 못 읽겠어요. 자, 1층 M열 20번.
M열 20번.
M열 20번 계신가요?
N이야 M이야?
M.
M.
M입니다. M. M열 20번 계신가요?
L M.
네, 저기 계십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아!
네. 자, 그럼 이제 저 끝으로 가서
축하드립니다.
아, 끝으로?
꽃님 누나부터.
네.
자, 선물은 세 분 추첨인데, 그 캐릭터 컨셉에 맞게 타스 음료 쿠폰 그리고 폴라로이드 사진이라고 합니다.
오.
아,
오.
네.
꽃님이 사진인 거죠?
네.
음료 한 잔인가요?
그러지 않을까요?
꽃님이로 사.
제가 뽑아보겠습니다.
꽃님 사진 나도 받고 싶다.
1층 N열 5번입니다.
N, N,
N열의 5번.
L M N N.
M, 아, N, N, N.
M, N이야, N이야.
그러니까 L M N L M N.
N, N.
아.
저기
마지막 N.
계신가요?
계신가요?
아, 네, 계십니다.
네, 저기 계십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
보지 말고 뽑아야죠.
네.
예.
근데 안 돼. 1층 N열 1번입니다.
오.
N열?
N.
아, N.
아, 저기 계시네요.
똑같아요.
네.
네.
아.
아, 같은 열. 자, 저쪽 보세요. 자, 손만 뻗으시고, 네.
예. 뽑았습니다.
네.
1층 C열 10번입니다.
10번. 아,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선생님 뽑아주세요.
예. 예.
선생님, 아, 잠시만요.
예.
근데 많이 뽑아서 좋네요.
<laughs> 선생님은 역시 폴라로이드 사진 그리고 저희 모두의 사인이 담긴 프로그램 북이라고 합니다.
예. 네.
아.
네.
저도 사진만 버려주지 마십시오. <laughs> 집에다 부탁드립니다. 자! <laughs> 자, 진짜 안 보여. 아, <laughs> 1층
아, 여기 1층밖에 없어?
5열. <laughs> 아, 그치. 5열 20번 20.
O
누구시죠? 5열 20번.
꼭 누군지 확인하려고.
아, 나 확인할 거야. 그래서
아직 계신.
저기 계세요.
아, 오케이. 네네.
축하드립니다.
예. 버려도 집에 버려주시고요.
축하드립니다.
자, 두 번째. 자, 1층, 아, 1, 같은 층. R열, R열 6번.
R R.
R열 6번.
R열 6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마지막. 1, I열.
되게 뒤에.
H I R T I열.
네.
17번. 힘내십시오.
자, 이번에는 저희
오호.
엄마도 마찬가지로 폴라로이드 사진 그리고 컨셉에 맞는 타스 다방 음료 쿠폰이라고 합니다.
컨셉에 맞는 파스타방 토스트 되게 맛있는데, 그쵸?
네. <laughs>
1층 I열 13번.
네.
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I열 13번.
1층 5열에 8번.
오.
와, 나랑 같은 열 뽑았어.
와!
계신가요?
저도요.
O열, I열.
저 N.
안 보여요.
1층에 F.
1층밖에 없다니까.
아, 맞다.
<laughs>
F열에 1번!
자, 이번에는 사나이 차례인데 이번에도 그 극중 그것과 같이 초대권 이번에는.
오, 초대권!
우와!
네, 공연 초대권 그리고 폴라로이드 사진이랑.
아.
초대권은 네.
초대권으로 삼행시.
자리는 비지정인가요?
자, 어디야?
너도 잘 안 보이지? 좁아. 안 보인다니까 잘.
1층 B열
B열.
B열.
11번.
축하드립니다.
아,
오늘 막 이렇게 해주셨잖아요.
아, 맞다, 맞다.
아, 진짜 너무 열심히 하셨어.
역시 복 받은 거야, 복 받은 거야. 자, 1층 H열 8번. 어디 계신가요? H열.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마지막.
마지막 1층 L열 16번.
L열.
아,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아, 그리고
야, 확실히 우리랑 반응이 다르다.
뭐야? 왜?
아, 이래서.
뭐야?
아유, 아까 네,
뭐?
아, 오늘 신 역할을 해주시는 거였어요.
고맙습니다.
맞아. 그거예요. 그거 비타씨 이거.
네, 그리고 저는 제 폴라로이드 사진이랑 제가 사인을 한 돼지 저금통입니다.
오랑 씨? 오.
집에 꼭 가져가셔야 됩니다.
안에 들어있진 않죠?
돼지 저금통.
100원씩
네, 뭐가 돈이 들어있진 않아요.
자비를 하나 좀
100원씩 넣어서.
네, Q열에
넣어주죠.
오, Q열 처음 들었다.
수열.
11번.
아, 축하드립니다. 사랑하네요.
와,
네.
네.
하트를 주셨어요.
그리고 F열에 5번.
FL 5번.
계신가요?
안 계신 것 같은데?
아, 예,
와,
아.
계시네요.
축하드립니다.
자, 마지막 5열에 12번.
아, 축하드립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자, 당첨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 끝나고 MD 부스에서 선물 찾아가시면 됩니다. 자, 오늘 당첨되신 모든 회사원 씨들 그리고 함께 해주신 모든 회사원 씨들에게 넘쳐나는 부와 행복과 그 어떤 좋은 모든 것들이 가득하시기를 저희 모두가 기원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저희 홀연했던 사나이 9월 26일까지 공연되니까 더욱더 많은 관심과 사랑 기대 부탁드리고 저희도 코로나19 방역 수칙을 준수하여 마지막 날까지 안전한 공연으로 운영하겠습니다. 무엇보다 매회 최고의 공연이 될 수 있도록 무대 위에서 배우들 최선을 다해 연기하겠습니다.
그러면 다 같이 저희 인사하고 퇴장하겠습니다.
네. 네.
아, 저 그거 전에 여기 다 모여서 사진 한번 이렇게 다
아, 그럴까요?
아,
같이, 예, 포토 타임 한번 딱.
자.
자, 이렇게 보시고, 자, 오른쪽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컨셉 없나요?
3초 갑니다. 3초. 하트, 하트, 하트.
네네.
3초 갑니다. 하나, 둘, 셋. 자, 센터. 하나, 둘, 셋. 자,
프레스콜 같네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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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어린아이와 어른 사나이만 남게 되었습니다. 언젠가 저 멀리 바다로 갈 수 있다는 믿음으로 모든 회사원 씨분들 꿈꾸실 수 있기를 바라면서 저희가 수족관의 금붕어 들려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